Do you know D Y K Funky Science? 코로나 바이러스가 출몰하고 인류를 위협에 빠뜨린 지 벌써 구 개월. 코로나 바이러스는 재빠르게 체내에 들어온 후 본격적으로 몸을 감염시킵니다. 빠르게 증식하여 인간을 정복하고 있죠. 이에 대응하여 우리 몸에는 B세포라는 면역세포가 맞서 싸우죠. B세포는 항체라는 물질을 통해 코로나 바이러스를 중화시킵니다.
Standing by. Go, go, go. Rock and roll.
이 B세포가 쏘는 항체라는 물질에는 대표적으로 IgG가 있고, 이 항체가 바이러스와 같은 외부 침입자를 퇴치하는 핵심 무기죠. 이 항체가 바이러스에 달라붙게 되고 바이러스는 독성을 잃거나 세포 안으로 침입할 수 없게 되어 소멸되게 됩니다. 이 항체는 우리 몸이 바이러스와 격렬한 전쟁을 치렀다는 증거죠. 우리 인간은 항체 키트를 통하여 바로 전쟁의 증거인 항체를 측정하여 과거 감염 여부를 확인하죠. 우리나라에는 현재 상용화되진 않았지만 해외에서는 적극적으로 항체 진단 키트를 사용하고 있죠. 이 항체 진단 키트에는 IgG라는 항체를 인식하는 부분, 그리고 키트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죠. 혈액이 들어오게 되면 맨 앞쪽에 항체 측정 물질과 환자의 혈액 안에 들어있는 항체가 반응을 합니다. 이 항체 측정 물질이 붙어 있어야 빛 혹은 색을 띄어 구분할 수가 있어요. 항체를 인식하는 부위는 환자의 항체와 형광 물질이 붙은 물질을 잡게 되고, 작동 확인 부분은 항체 측정 물질을 바로 잡게 됩니다. 항체가 있는 환자면 진단키트에 빨간색 줄이 두 개 뜨게 되죠. 줄이 두 개 뜨면 환자는 양성, 작동 확인 부위만 뜨면 음성, 항체를 인식하는 부위만 뜨더라도 작동 확인 부위가 뜨지 않으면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항체 키트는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죠. 다만 정확성 면에서는 한계가 있기에 대다수의 국가에서 분자 진단을 사용하여 양음성을 확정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분자 진단에 대해 간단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전방에서 우리나라 국민의 건강을 보살피시는 의료진들에게 감사드리며 Funky Science D Y K, huh? Do you know?